보라색 어디? 그렇지. 우와, 또, 또, 또. 초록색은 어디야? 보라색.
힘껏 내팽개친 roses 말론 안 통하지.
그렇지. 자, 보라색. 보라색. 너?
역시 어쩜 이리 안 변해.
아니. 아니, 보라색 여기다. 보라색 여기.
인정 같은 소린 듣고 이쯤에서 끝내.
자, 해봐. 빨리.
내고 인내심도 out of space.
자, 봐봐. 봐봐. 여기다 놓고, 여기다 띵. 또 여기, 이거 여기다.
얼룩지는 red carpet
뭘? 네. 음.
그렇게 또 fade away.
자, 이번엔 초록색 해봐. 초록색 어디야?
지워줘 scared face.
우와.
끝까지 신경 쓰여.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할 수 있어.
아.
여기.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옳지. 자, 노란색. 노란색.
But I can't killing it, killing it, killing it.
그렇지. 노란색. 노란색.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멜로.
승준아. 응, 옳지. 노란색. 또 노란색. 승준아.
It's maniac, maniac, maniac.
노란색. 어, 어, 어. 그렇지. 음, 또 노란색.
자극적인 끌림
노란색. 이거? 이거?
잔인해진 얼굴
이거.
지겨운 love for me.
자, 자, 노란색 나. 노란색.
Yeah.
여기 해봐요.
솔직하잖아 지금 지린 거야.
여기 봐야지. 그렇지. 자, 빨간색 해봐. 빨간색 어디야? 빨간색.
얼음처럼 날 성을 부서질 듯 던져봐.
우와, 또 빨간색. 또
심장을 푹 찌르고 또 melting.
자, 빨간색. 여기 봐. 빨간색. 그렇지. 자, 노란색.
완벽하게 클리셰 웃기지도 않는 걸 갈피 없이 뒤집히는 magnet.
마지막이다, 노란색은. 노란색. 여기다 놔.
답이 없는 zero-sum game.
승준아, 이거 다 해야지 될 거야. 그렇지. 자, 초록색.
뭐가 문제였던 건데
아니. 승준아, 아니. 어, 초록색 어디야?
결국 또 미뤄지네.
잘 봐.
이것도 저주야 perfect.
초록색 어디야? 자, 뛰어봐. 여기 해야지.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그렇지. 여기다. 초록색. 그다음 여기다.
But I can't killing it, killing it, killing it.
음, 잘했어. 잘하네. 또 초록색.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말로.
오, 잘한다. 와, 파란색. 파란색. 여기 봐야지 알지.
It's maniac, maniac.
파란색. 오, 빨간색.
크리스탈처럼 조각난 lighting 그 아래선 우린 living in a moment bloody true.
보라색.
지지겨져 물들어 결국 벗어던진 mask. Not what you wanna do.
그렇지.
This life is maniac, maniac, maniac.
우와, 잘한다.
And I'm okay with it, okay with it, okay with it.
맞췄어. 이건 없다. 이제 파란색.
근데 너와 남아줘도 이해할 수 없는 멜로.
또 초록색.
It's maniac, maniac, maniac.
음, 고기, 돼지고기.
화려한 이 tragic
와, 박수.
이건 사랑 맞지. 영혼을 지나래.
아니, 승준아, 대신 이거 해봐. 이거 한 번만 하고 갈게.
Yeah.
승준아, 이거 한 번만.
솔직하자 우리는 지금 봐.
봐, 엄마 봐봐. 이거 한 번만. 봐, 따라해. 따라해. 여기 봐. 여기 이거 봐. 초록색. 봐.
Never ever.
이거 봐봐. 초록색. 초록색. 또, 초, 초, 초록색.
It's coming down, it's coming down, it's coming down.
또, 어, 얘는 노란색. 또, 또, 또. 옳지. 얘는 파란색. 또, 또, 또.
Maniac.
옳지.
얘는 빨, 빨, 빠. 승준아, 엄마 따라 빠, 자, 색, 빠, 안 색, 빠, 빠, 어, 빠, 안 색. 옳지. 얘는 보, 보. 승준아, 엄마 봐. 보라색. 옳지. 자, 승준아, 승준아, 빨, 조. 옳지. 승준아, 노랑 조. 노랑, 노랑 조. 여기 봐. 여기 봐. 밑에 봐. 어, 노란 조. 여기 봐봐. 노란 조. 그렇지. 자, 승준아. 보라. 여기 봐. 보라조. 승준아. 승준아, 여기 밑에 봐. 보라조. 그렇지. 파랑 조. 파랑. 여기 봐. 밑에 봐야 돼. 자, 여기 봐. 밑에 봐. 파랑 조. 파, 파, 파. 여기 파 조. 파. 파 조. 어, 파. 여기 밑에 봐. 파 조. 파. 승준아. 승준아. 승준아, 여기 밑에 봐봐. 여기 밑에 파랑색 조. 파랑색. 옳지. 잘했어. 승준아, 초록색 조. 옳지. 잘했어. 여기 봐야지. 파랑색. 옳지. 자, 여기 보고. 자, 보라색 조. 보라색. 여기 올려. 여기 봐. 자, 보, 보라색 조. 여기 봐. 보라색, 보라색 조. 옳지. 잘했어. 자, 이번에는, 자, 이제 좀 알겠지? 자, 얘는 초록색, 초록색 조. 옳지. 잘했어. 자, 이번에는, 자, 하다가 승준아, 이거 봐봐. 이거는 노란색. 봐봐. 노란색 조. 여기 올려놔봐. 승준아, 노란색 조. 이거 줘. 그렇지. 잘했어. 자, 따라해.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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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록색. 그렇지. 이거는 노란색, 노란색. 예, 이거는 파, 파. 승준아, 파, 파. 옳지. 잘했어, 승준이. 박수. 승준이 머리 반짝반짝. 알지? 코 어딨어, 코? 옳지. 귀. 옳지. 입. 승준이. 입. 옳지. 승준아, 눈, 눈. 승준이 눈, 눈. 여기 눈. 엄마 봐봐. 눈. 승준이 눈, 눈, 눈. 옳지. 잘했어. 만세! 만세! 옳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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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와줄게. 이거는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야 돼. 들어서 이렇게. 옳지. 이것도. 자, 이거 들어서 들어. 이거 여기 먼저 껴. 여기 봐봐. 껴. 옳지. 와, 이렇게 잘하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 승준아, 어, 해봐. 어? 이것도 잘했어. 자, 해봐. 이거 들어. 얘를 들어. 들어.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지. 잘했어. 잘하네. 잘하네, 승준. 이것도 이것도. 자, 자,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해봐. 음. 어? 너무 잘하는데? 별거 아닌 거야? 어려운 건데 왜 이렇게 잘해? 응? 승준아? 자, 낙타 입자. 낙타. 낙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승준아. 자, 또. 어, 자, 해봐. 어, 해봐. 옳지. 옳지. 이것도. 이거 마지막. 어, 마지막. 이거 얘를 들어요. 얘를 들고. 얘를 들고. 그렇지. 잘했어. 승준이 잘했어. 승준아, 고양이. 고양이는? 고양이는? 옳지. 그러면 사자. 사자는? 승준아, 사자. 어, 사자. 사자는? 빨리 해. 사자는? 이렇게 어흥 해봐. 이렇게 엄마처럼 어흥. 음, 얘는 어흥. 엄마 봐. 어흥. 음. 그러면 얘는 돼지는? 돼지는? 어, 맞았어. 돼지는? 옳지, 맞았어. 자, 에랑. 우, 또 내랑. 우, 또 내랑. 옳지. 승준아, 이거 먹어? 어, 먹어. 옳지. 승준아, 이거 먹어? 안 먹어? 승준아, 엄마 봐. 안 먹어? 어, 안 먹어. 자, 이거는 먹어? 먹어. 음, 먹어. 옳지. 음, 승준아, 이거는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안 먹어? 엄마 봐. 안 먹어? 엄마 봐야 돼. 안 먹어? 안 먹어? 음, 먹, 먹, 어, 어. 승준아, 먹어? 이거 먹어? 승준아, 승준아, 먹어? 안 먹어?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먹어. 자, 승준아, 먹어? 먹어? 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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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승준아, 엄마 봐봐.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승준아, 안 먹어. 안 먹어. 어. 그러면 승준아, 이거 먹어? 먹어? 음, 먹어? 어, 먹어. 승준아, 그럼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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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안 먹어. 안 먹어. 어, 안 먹어. 그럼 이거 먹어? 어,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어, 먹어. 승준아, 그러면 이거 먹어? 안 먹어? 어, 안 먹어. 응. 승준아, 이거 먹어? 음, 먹어? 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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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먹어? 어, 먹어. 어. 승준아, 승준아. 아, 가. 아, 가. 아, 가. 아, 가. 아, 승준아, 그럼 이거 해봐. 까, 까. 어, 까까. 옳지. 잘했어. 어이, 맛있어. 승준아, 봐봐. 까까. 까까. 아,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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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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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봐봐. 까까. 까까. 옳지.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맞아. 옳지. 또 노란색 넣어. 아니. 그렇지. 자, 보라색 넣어. 아니. 승준아, 보라색 넣어줘. 이거 빼고. 그렇지. 맞았어. 맞았어. 여기 초록색 줄까? 승준아.
그렇지. 또 여기 여기 여기. 승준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 봐. 자, 뚜껑 좀 닫아보자. 자, 뚜껑 닫아. 그렇지. 또 승준아, 여기 다람쥐 제대로 넣어줘. 다람쥐 더 넣어. 넣어. 아니, 다람쥐 넣어. 다람쥐 다시 넣어. 다시 해봐. 그렇지. 또. 또. 승준 뚜껑 닫아. 그렇지. 또.
나는 작은 바람에도
그렇지. 또. 여기가 어딨어? 노란색 어딨지? 노란색. 그렇지.
나는 가벼운
다 했지? 승준아, 엄마 따라 해봐. 노란색. 노, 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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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노란색. 옳지. 얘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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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어, 얘는 보, 보, 보라, 보라. 어, 얘는 초, 초록. 옳지. 얘는 파, 파, 파랑. 옳지. 이거 넣어줘. 이거 넣어줘. 넣어줘. 옳지. 옳지. 보라색이네. 옳지. 잘하네. 우리 승준이 공부 잘한다. 아이, 닫아줘야 돼. 닫아. 잘한다. 초록색. 잘한다. 승준아, 이거 일, 일, 일. 엄마 해봐. 일. 옳지. 얘는 이. 승준아, 이, 이. 승준, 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 이, 이. 얘는 삼, 삼. 얘는, 승준아, 얘는 뭐야? 사, 사. 엄마 봐봐. 사. 옳지. 얘는 오. 승준아, 오. 옳지. 잘했어. 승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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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승준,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승준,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오. 그러면 얘는 뭐야, 다시? 오, 그렇지! 화이팅! 어, 그러면 한 번 남았다, 한 번. 그럼 얘는 뭐야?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뭐야? 일. 옳지, 잘했어.
언제든 내 곁에
샹! 그러면 너도 해봐.
오케이.
얼굴까지 튀게 하지 말고.
엄마 먼저 가야지. 우와, 승준이 잘한다. 출발. 가자. 출발. 옳지, 옳지. 어, 우와. 우와. 영차. 우와, 잘한다. 우리 승준이 최고.
네, 어, 이거 뛰어봐.
아, 맞다. 이, 이는 이래서 할 거야.
뛰어. 슈. 이것도 뛰어.
아, 근데 무슨 어딘지 알지?
옳지, 이것도 뛰어.
무슨 어딘지 알지?
어, 알았어. 여기서 봐봐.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
오, 잘했어.
그래요,
여기 이렇게 해야지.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여기 보고. 그렇지. 이번에 여기. 원래대로 하세요.
내어줘요.
자리가 왜 바뀌어요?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
여기 빼. 그렇지.
언제든 내 맘에 쉬어가요.
그렇지. 잘하네. 우와, 박수. 잘했어. 이야, 잘한다. 이거 어떻게 봐. 여기, 여기 해야지. 와, 잘했어. 승준아, 승준아, 박수. 박수. 시작. 박수. 한 번 더 박수. 옳지. 화이팅! 화이팅! 뛰어. 이거 뛰어. 옳지. 뛰어. 이거 뛰어. 쭉. 이것도 뛰어. 승준아. 어, 이거 뛰어. 자, 이거 뛰어. 이거 뛰어. 여기 있잖아. 뛰어. 옳지. 이것도 뛰어. 승준아, 이거 뛰어, 이거. 이것도 뛰어줘. 응, 뛰어. 이것도 뛰어줘. 영차. 오, 잘했어. 이것도. 이것도 뛰어줘. 이거는. 와, 예.